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JBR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는 성경 인물 가운데에 그달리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주전 586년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무너뜨린 후 유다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남은 자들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그달리야입니다. 예레미야 40장 5절부터 6절에 그런데 예레미야가 아직 돌아가기 전에 그가 이르되 너는 또한 바벨론 왕이 유다의 도시들을 다스릴 총독으로 삼은 자 곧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에게로 돌아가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거하거나 혹은 어디든지 네가 가기에 편하게 여기는 곳으로 가라 하고 이렇게 그 호위대장이 그에게 식량과 보상을 주어 가게 하니 이에 예레미야가 미스바에 있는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에게 가서 그와 함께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 거하니라. 하나님은 유다의 멸망 속에서도 한 사람 그달리야를 통해 남은 자들을 돌보게 하셨습니다. 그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신뢰하며 바벨론의 통치 아래서도 평화를 지키려는 지도자였습니다. 예레미야 40장 9절부터 10절에 보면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가 그들과 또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갈대아 사람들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거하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러면 너의 일이 잘 되리라. 보라, 나의 권한 한 나는 미스바에 거하면서 우리에게 올 갈대아 사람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너희는 포도즙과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너희의 그릇에 담고 너희가 취한 너희의 도시들에 거하라. 그달리야는 전쟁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복과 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유다 땅의 평화를 회복하려 했던 믿음과 지혜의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 41장 2절에 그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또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 사반의 손자요 아히감의 아들인 그달리야 곧 바벨론 왕이 그 땅을 다스리기 위해 총독으로 삼은 자를 칼로 쳐 죽이니라.
하지만 인간의 욕심과 반역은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이스마엘은 정치적 야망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람 그달리야를 죽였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유다는 다시 혼란에 빠지고 남은 백성들은 두려움 속에 이집트로 도망갑니다. 예레미야 41장 17절부터 18절에 그들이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곁에 있는 기맘의 거처에 거하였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들 때문이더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 왕이 그 땅의 총독으로 삼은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저들을 두려워하였더라. 그달리야의 죽음은 단순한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유다의 마지막 희망이 꺼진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들의 시대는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그달리야는 나라가 무너진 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평화를 지키려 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불신과 반역은 그 평화를 깨뜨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달리야를 통해 배웁니다. 진정한 회복은 힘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주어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예레미야 42장 10절에 만일 너희가 여전히 이 땅에 머무르려 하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행한 해악에 대해 뜻을 돌이키기 때문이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달리야에 대한 느낌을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더 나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